삼성전자 갤럭시탭 S9 플러스는 생생한 12.4인치 다이나믹 AMOLED 2X 디스플레이로 뛰어난 색감과 부드러운 120Hz 주사율을 자랑합니다.
Artlist.io.
퀄컴 스냅드래곤 8 Gen 2 프로세서와 12GB 램으로 고사양 게임과 멀티태스킹을 완벽하게 지원하며 기본 제공되는 S펜은 저지연으로 자연스러운 필기를 가능하게 합니다. 대용량 배터리로 오랜 사용이 가능하고 최신 안드로이드 운영체제와 One UI로 사용자 친화적인 경험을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많은 사용자들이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다 며 추천하는 이 제품은 당신의 일상에 혁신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